로마서 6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권위와 순종 13번째 시간인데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이제 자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만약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확장됩니까? 라는 질문이 주어진다면 정확하게 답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함께 깨닫기를 원하고 또 함께 그 일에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세계 또 물질 세계 모두를 창조하시고 홀로 통치하셨습니다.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었습니다. 이때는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였기 때문에 누구의 나라인지 묻는 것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세계에 먼저 거역이 일어났습니다. 루시엘이라는 천사장이 이제 너무나 뛰어난 나머지 교만해져서 자기 수하에 있는 3분의 1의 천사들을 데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연히 피조물이었던 천사장은 창조주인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었고 결국 그 천사장과 수하의 천사들은 땅으로 쫓겨났고 사탄과 악령이 되었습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 이 둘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어떻게 나뉘었는지를 자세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것은 육적인 것과 비슷하게 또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누구의 나라인지의 문제는 누구의 통치를 받는지의 문제와도 같습니다. 예전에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고 사탄의 통치를 받았을 때 사탄의 나라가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와 대적하게 되었습니다. 물질 세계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물질 세계에 일어나는 일들은 먼저 영적 세계에서 일어나고 그 다음에 물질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이 물질 세계에 여러 가지 죄가 가득하고 또 세상에 혼란이 가득한 것은 영적인 세계에 먼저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인 거죠.
마찬가지로 이 영적인 세계에 먼저 거역이 일어났던 것처럼 물질 세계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물질 세계를 창조하셨고 아담에게 그 모든 것을 통치할 권위를 주셨습니다. 물질 세계는 모두 아담의 권위 아래에 있었고 하나님의 통치만을 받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뱀의 모습으로 아담에게 와서 유혹했죠. 사탄이 아담에게 했던 유혹은 사실상 순종의 대상을 바꾸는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누구에게든지 순종하는 순간 그 대상의 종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종이었던 아담이 사탄의 종이 되는 순간이 되고 또 아담의 권위 아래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통치를 받았던 그것에서부터 이제 아담과 함께 모든 만물들이 사탄의 통치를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로마서 6장 16절에 보시면 우리 함께 로마서 6장 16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 아담이 하나님이 아닌 사탄에게 순종을 했는데 그로 인해 아담은 아담의 순종을 받는 사탄의 종이 되었고 또 아담의 권위 아래에 있던 물질 세계도 사탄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선한지 악한지에 따라 그 백성이 행복한지 불행한지가 결정되는 것처럼 모든 물질 세계가 사탄의 아래에 놓이게 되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모든 물질 세계에 온갖 저주와 죽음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원죄 사건은 엄밀히 따지면 사탄에게는 순종한 사건이지만 하나님께는 거역한 사건입니다. 이때부터 사탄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되어서 합법적으로 물질 세계 전체를 통치했습니다. 물질 세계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통째로 사탄에게 넘겨졌고 또 회복이 되어져야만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킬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긴 원인이 거역이었기 때문에 오직 순종으로만 하나님의 나라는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물질 세계에 거역이 들어왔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를 보면 모두 거역의 역사였습니다. 오늘날의 가정에도 직장에도 교회에도 나라에도 모두 거역으로 인한 혼란과 무질서가 가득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직접 이 땅에 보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엄밀히 말하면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보다 창조주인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가장 어려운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순종하시기 위해서 두 번이나 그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순종은 겸손에서 나옵니다. 반대로 거역은 사탄의 교만에서부터 나옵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보면 예수님이 두 번 자신을 낮추신 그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6절에서 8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먼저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즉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영광과 그 특권, 그 권한을 모두 내려놓으시고 종의 형체인 육체를 입으셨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낮추심은 하나님이신 그 자신의 자기를 비우심으로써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영광을 내려놓으셨고요. 두 번째는 사람으로 나타나셔서 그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했는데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십자가라는 것을 깨닫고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아신 다음부터 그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가끔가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냥 십자가에서 죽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되는 줄 알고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지 않다면 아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드리는 헌신도 또 봉사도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 안에, 그 순종 안에 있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으십니다. 요압은 평생 다윗을 위해 헌신했지만 다윗에게 순종하지는 않았습니다. 사울 왕도 제사를 드렸지만 사무엘에게 순종하지는 않았습니다. 요압은 다윗을 힘들게 했고 결국 솔로몬에 의해 처형을 당했습니다. 사울 왕도 하나님께 버림받았고 결국 자살로 끝을 맺게 됩니다. 요압이나 사울 왕이 헌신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헌신했지만 순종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기독교에서 헌신보다 더 높은 가치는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결국 하나님의 순종 안에서 이루어졌고 그때에 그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에 담긴 의미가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순종하지도 않고 또 순종할 수도 없는 이 세상에 직접 오셔서 철저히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모두가 사탄의 통치를 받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먼저 순종함으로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즉 사람들이 사탄의 나라의 포로에서 해방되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19절에 보시면 우리 함께 또 합독하시겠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몸 안에서 먼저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나라는 아직은 완성되지 않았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 확장 중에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때 사탄의 나라는 심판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됩니다. 즉 창조 때처럼 모든 만물이 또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아담의 거역으로 만들어진 사탄의 나라와 예수님의 순종으로 회복된 하나님의 나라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두 나라가 서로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뭔가 일을 많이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줄 잘못 생각하고 있기도 합니다. 마치 요압과 사울 왕이 헌신만을 강조하고 그것을 열심을 냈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실수하고 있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순종이 없는 헌신은 말 그대로 아무 의미가 없고 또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으로 회복된다고 무엇으로 회복될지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순종으로 회복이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서 회복될 수 있을까요? 바로 교회에서부터 회복이 됩니다. 교회에서부터 회복되어져 나가서 세상으로 점차 확장되어져 나가고 결국 예수님이 다시 오심으로 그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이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부터 순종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세상에서의 순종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의 순종은 조건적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순종을 하게 될 때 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 순종하게 되죠. 만약 선생님이나 학교의 방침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좋은 성적을 받기 힘들고 학교에 계속 다닐 수 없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회사에서의 순종도 월급을 받기 위한 순종입니다. 만약에 직장 상사나 회사의 방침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승진도 못하게 될 것이고 월급이 줄어들게 되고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습니다. 사회에서의 순종은 법의 보호와 혜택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만약 공무원이나 정부 방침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바로 벌금이나 징역 같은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고 순종하지 않을 경우 바로 제재가 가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가다 더럽고 치사해도 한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결국 세상에서의 순종은 완전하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순종은 예수님이 하셨던 순종과는 거리가 멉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르실 수 있는 권한도 있었고 따르지 않으실 수 있는 권한도 있으셨습니다. 하나님이셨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어떤 제재나 조건 때문에 순종하신 것이 아니라 철저히 자기 의지로 자기를 낮추시고 순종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순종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곳이 이 세상에는 딱 한 군데가 있는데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벌금을 내거나 감옥에 가지 않죠. 물론 교회에도 질서 유지를 위한 최소한의 법은 있지만 그 법은 세상에서의 법처럼 물리적인 제재가 가해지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몸 안에서 먼저 온전한 순종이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회복은 어디에 이어지냐면 몸된 우리와 또 우리의 교회에서부터 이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이 시작되었고 그 확장이 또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바로 교회고 또 우리가 모인 곳이 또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하는 것은 무언가 열심을 내거나 또 무언가를 많이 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할 때에 영적인 세계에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그것이 물질 세계에 눈에 보이는 현상으로 나타나는데 이것을 우리는 부흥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처음부터 순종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철저하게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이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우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우고 또 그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는 우리 안에 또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교회에 확장되어야 하는 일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9절은 그 예수님의 고난과 순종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8절 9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여기 보시면 예수님이 받으셨던 고난으로 인해서 그 순종을 이루시고 또 그 순종을 통해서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하시고 또 기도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조금은 우리가 바꿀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또 그 나라는 더욱더 커져가고 강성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고 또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확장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예수님을 따라서 그 고난을 통해서 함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